네, 안녕하십니까. 49몰 매니저입니다. 주저리 주저리 또 떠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1시 15분이고요. 저희 사장님이, 저희 와이프죠. 저희 사장님이 수박을 먹고 싶다고 해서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수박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요진 YCT가 보이네요. 59층짜리 건물입니다. 아, 엄청 높습니다. 일산에서 가장 높은 건물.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네. 저기서 내려다보면 어떤 기분일까요? 이마트하고 롯데마트는 밤 11시까지 하고 문을 닫는데, 여기 백석동, 일산 백석동 홈플러스는 12시까지 하더라고요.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12시까지 해서 지금 뭐 씨 없는 포도하고 수박이 먹고 싶다고 해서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네. 사다 드려야죠. 오늘도 고생하셨는데. 아이고. 요즘 뭐 대회 준비하시느라고 다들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코로나도 좀 아직 잠잠해진 게 아니라 좀 주의하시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조금씩 유지하면서 즐겁고 안전한 취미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단속 지역입니다.
네. 저희 오프라인 사무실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있습니다. 저기 매장이라고 안 하고, 매장이라고 하면 편한데 오프라인 사무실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상하게 왜 매장이라고 편하게 두 글자로 말하면 되지 왜 사무실이라고 자꾸 세 글자 또는 온라인 포장 판매하는 사무실이라고 이야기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편하게 매장이라고 하면 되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이런 말 들었어요. 저희는 장사를 하는 거잖아요. 저희는 장사를 하는 건데, 고객님들이 물건을 사시잖아요. 네, 보통 이제 장사하면 물건을 파는 곳이죠.
주정차 단속 구역입니다.
물건을 판매하는 곳. 우리는 팔고 너희는 사고. 보통 이제 그런 마인드로 장사를 대부분 하실 거예요. 아직 저희도 사업이 아니라 그렇게 규모가 큰 게 아니고 저희의 노력과 시간을 갈아서 넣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 쇼핑몰에 아직까지는 사업은 아니고 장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이죠. 그런데 그런 말을 들었죠. 어디서 책에서 봤는지 아니면은 어떤 사람한테 좀 책을 자주 읽으려고 하거든요. 요즘 좀 잘 못 읽는데 그러더라고요. 저기 가게는 사장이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손님들이 물건을 사는 곳이다. 여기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파는 곳이면 주가 내가 되는 거죠. 손님이 아니고. 우리는 팔 테니까 너희는 와서 사라. 예, 그 관점하고 고객님들이 물건을 사는 곳, 거기에서 내가 파는 것이다. 이 관점, 그러니까 고객님의 관점에서 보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저희는 고객님들이 편하게 물건을 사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는 안 됐거든요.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게 뭐 매장 와보시고, 매장이라고 했네요. 또 저희 사무실 와보시고 생각보다 넓고 물건도 많고 정리가 잘 돼 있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저희가 매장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 고객님들이 편하게 쇼핑을 하시기에는 아직 저희가 부족하다고 느껴서요. 네, 그렇습니다. 대신 저희는 이제 쇼핑몰은 뭐 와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쾌적하게 장바구니 담으시고 구매하실 수 있고 고르실 수 있게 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품절 상품도 안 보이게 빼놓고, 그 다음에 상품들도 좀 더 진열을 깔끔하게 하려고, 뭐 지금 저희보다 더 나은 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겠죠? 자신하면 안 되지. 예. 있을 텐데, 그래도 항상 반성하고 다른 쇼핑몰 보고 좀 더 괜찮은 부분들, 좀 더 나은 부분들은 좋은 점은 배우고 저희가 좀 더 개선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가 나오면 안 되나? 그래서 저희는 뭐 대한민국 대표 타미야 전문 쇼핑몰까지는 아니더라도, 대표는 아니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네, 저희 사고몰이 내릴게요. 차에서 내렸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홈플러스. 사고몰이 고객님들에게 온라인에서 구매하실 때 그렇게 부끄럽지 않은 곳이 될 수 있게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마스크 놔두고 왔어요. 마스크 쓰십시오. 네. 저희 오프라인 사무실도 마스크를 착용 안 하면 저희 사장님이 안 들여보내줄 거예요. 예, 안 들여보내주십니다. 쓰고 오세요. 예. 혹시나 안 쓰고 오셨으면, 안 쓰고 오신 분들이 꽤 계세요. <laughs> 그래서 저도 구비해뒀습니다. 예, 구매하셔야 되긴 해요, 마스크를. 근데 구비해뒀어요. 그래서 마스크 써야 됩니다. 이게 안 쓰면 되게 민폐예요. 왜냐면 목숨이 걸린 일이잖아요. 누군가의 목숨이 걸릴 수 있는 일이잖아요. 예, 저희 사장님 엄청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몸이 좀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어서 걸리면 죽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laughs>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시고, 저도 안 쓰면 막 혼납니다. 예, 제발 쓰고 다니라고. 아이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했는데, 저희가 수박 싸요. 홈플러스가. 옛날에 불난 곳입니다. 여기 일산에 홈플러스 불났던 곳인데 장사가 안 돼서 그런지 되게 싸게 파는 것 같아요. 12시까지도 하고. 예. 먹고 싶다면 사다 줘야죠.
수박 없다. 와, 큰일 났다. 씨. 수박 없다. 대박. 큰일 났네요. 수박이 없네요. 어쩌죠? 카트를 빼고, 요즘에는 봉지나 이렇게, 어우, 큰일 났네. 수박이 없네요. 어쩌지? 허허. 저건 뭐야? 시꺼먼 수박이다. 보십시오. 이거 뭐야? 이거 사도 되나? 얼마짜리야? 가격이 없네요. 이거라도 사야 되나? 이게 뭐지? 이게 산딸기인데 이거는 꿀수박이고. 웃기네. 이거 먹기에는 너무 작. 이거 하나 사. 여기는 허였네요. 여기는 시꺼먼. 항상 안쪽이 좋은 걸 숨겨놓지. 좋아. 이거 하나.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저 안쪽에 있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수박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더 크네, 확실히. 와, 역시 좋은 건 안쪽에 있어. 그거 아세요? 마트? 유통기한 많이 남은 거 뒤에 있습니다. 뒤에. 보세요. 8월 10일. 저쪽 뒤에 있는 건 9월 7일. 그죠? 앞에 거는 8월 10일, 7월 27일. 선입선출. 항상 네, 사실 때는 뒤에 있는 거 사셔야 됩니다. 뭐 마트 입장에서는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를 빨리 팔아야 되겠지만 저희는 소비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타미야 미니카는 아닙니다. 오래된 것부터 사셔야 돼요. 제 생각 그렇습니다. <laughs> 신상품보다 한정판인데 나온 지 좀 된 거, 한 1년 된 거, 그걸 사셔야 돼요. 왜냐면 품절돼 버리면 이제 비싸지니까.
예. 지금 나온 막 신상들은 뭐 몇 개 빼고는, 그러니까 대부분은 거의 뭐 1년 넘게 계속 판매는 출시는 해서 판매는 하거든요. 띄엄띄엄 나와서 그러지. 근데 좀 1년, 2년 이렇게 지난 한정판 애들은 품절돼 버리면 그다음부터 안 나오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블랙 프로토 엠퍼러 스페셜, 프로토 엠퍼러 블랙 스페셜 뭐 이런 거. 지금 아반떼, 아, 그거 이제 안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반떼 30주년? 네, 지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지금 뭐 브로큰 기간트 블랙 스페셜 그거하고 DCR 뭐 서런 거 있죠? 그게 그런 것들을 사셔야 됩니다. 만약에 좀 수집하시는 분들은. 네. 자, 결론 짓겠습니다. 네. 왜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수박을 사면서 포도 사야 돼요. 포도. 네. 우유 보여드릴까요? 우유? 가요? 아, 7월 3일 앞에 있는 거, 그죠? 7월 3일인데 뒤에 있는 것도 7월 3일. 예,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요. 뒤에 있는 게 유통기한이 더 많은 겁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신상이 뒤로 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우리 타미야 미니카는 사람 참 없다. 타미야 미니카는 한정판 한 1, 2년 지나서 오래된 거를 구매하셔라. 그렇습니다. 오, 에어프라이기 싸네. 49,900원. 그죠? 괜찮네요. 씨 없는 포도. 지금 마트에서 혼자 떠들고 있습니다. 손님이 아무도 없어요. 아, 이거 안 망하나? 이렇게 큰데? 이거 유통기한 다 되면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미니카, 타미야 미니카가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유통기한이란 게 없으니까 갖고 있으면 또 비싸지고, 사실 뭐 안 팔리면 내가 오랫동안 갖고 있지 뭐 10년, 20년, 그 10년, 20년 뒤에 갖고 있다 팔지 뭐, 좀 그 생각으로 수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저도 약간 뭐 안 팔려도 뭐 제가 갖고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사놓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썩으면 버려야 되잖아요. 음식점 하신 분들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아무튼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이렇게 저까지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모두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네요. 지금 포도가 안 보이네. 포도가 큰일 났네. 포도 사고 가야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봬요.